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사 스토리텔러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영빈 이씨, 그러니까 사도세자의 친엄마가 자기 남편 영조 찾아가가지고 이런 말합니다. 어미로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이런 부탁을 드리는 것이 정말 도리가 아닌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전하. 그렇지만 처분해 주십시오. 아들을 죽이라고 영빈 이씨 친엄마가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 말까지 추가합니다. 다만 전하, 아량을 베푸셔서 세손만큼은 지켜주소서. 그러니까 이산, 나중에 정조가 되는 네 손자만큼은 죽이지 마라. 이거예요. 원래는 죽여야 돼요. 왜? 역적의 자식도 역적이에요. 역적인 아들은 죽이되 손자인 이산만큼은 살려주소서 해요. 요 기록이요. 요 지금 영빈 이씨가 했다는 말이 조선 왕조실록에는 단 한 줄도 없어요. 이게요. 이 말도 어디에 있을까? 그렇죠. 혜경궁 홍씨가 쓴 한중록밖에 없습니다. 이게. 이걸 믿어야 될까? 그 뭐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게 교차 검증을 해야 될 뭐가 있어야 되는데 교차 검증을 할 만한 뭔가 또 없어요. 이게 사실이라는 가정하에 왜 이런 말을 했을까? 혜경궁 홍씨와 똑같은 마음이었을 거예요. 어차피 얘는 죽게 돼 있다. 아들은 죽이셔도 되는데 그 대신에 손자만큼은 살려주십시오. 연좌를 끊으십시오. 연좌제를. 요 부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며느리랑 시엄마랑 마음이 맞은 거죠. 요렇게요. 자, 자기 부인이 지 아들 죽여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영조가 선원전으로 갑니다. 창덕궁에 있는 선원전. 선원전이 뭐냐면요, 각 궁 안에 있는 그 사당인데 선왕들, 그리고 역대 왕들의 초상화와 위패가 있는 그런 사당이거든요. 그 종묘 아니에요? 종묘? 종묘 보면은 그 왕들 위패 있잖아요. 맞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종묘는요, 국가에서 운영하는 국립사당이에요. 국립, 나라에서 운영하는 사당. 선원전은 그냥 전주이씨 집안 사당이에요.
그러니까 개인 프라이빗 사당. 그래서 왕들이 그냥 종묘 갈 때는 아주 공식 절차에 따라서 가거든요. 근데 선원전 같은 경우에는 집안 사당이다 보니까 가고 싶을 때 마음대로 가요. 궁마다 있어요. 지금 창덕궁에 가셔도 그 선원전이 지금 있거든요. 복원을 한 거예요. 일제강점기 때 일본인들이 박살 내버려요. 부숴버려요, 이걸요. 그러니까 지금은 복원이 돼 있는데 어디냐면 북촌에 여러분들 런던 베이글 많이 먹으러 가십니까? 전 그걸 먹어봤는데 두 번 먹어봤거든요. 한 번은 줄 서서 가서 한번 먹어보고 한 번은 누가 선물해서 먹어봤어요. 그냥 갖고 와가지고. 선물해서 먹었을 땐 맛이 없어. 똑같은 건데. 2시간 줄 서서 먹으면 맛있어요. 그게 심리학적으로 그게 있더라고 하더군요. 보상심리. 내가 2시간 동안이나 줄 서서 먹었는데 맛이 없으면 안 된다 라는 그런 심리 기제가 적용돼가지고 맛있는 거예요. 똑같은 런던 베이글이라고 하더라도 누가 선물해서 먹었어요? 2시간 안 기다렸어요? 맛이 없어. 줄 서서 먹는 맛집이 그래서 맛있는 이유가 그거라니까요. 내가 3시간 기다려서 먹었는데 맛없으면 내 인생 돌리도. 이거요. 하여간 그 북촌에 여러분 많이 놀러 가시죠? 북촌 바로 옆에 창덕궁이랑 붙어 있거든요. 북촌이랑. 북촌과 창덕궁 경계가 되는 부분에 거기 지금 선원전이 복원돼 있습니다. 거기에 지금 영조가 가서 절하고 보고를 합니다. 우리 아들 죽이러 가겠습니다. 라고요. 선왕들한테 보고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자기 배다른 형이었던 경종 등등등한테 다 보고를 해요. 자, 일단 선원전 얘기한 김에 경복궁에도 선원전이 있었겠죠. 당연히요. 모든 궁에 있던 선원전 가운데서 가장 규모가 컸어요. 경복궁에 있던 선원전. 이거 일제가 뭐 했는지 아십니까? 일단 뜯어요. 뜯은 다음에 어디로 갖고 가냐면 안개 낀 장충단 공원으로 갖고 갑니다. 에? 장충단 공원으로 왜 그걸 갖고 가요? 장충단 공원은요, 원래 공원 아니에요, 그거. 일제가 공원 만든 거예요. 장충단. 단이 붙었다는 건 사당. 제사를 지내는 곳이에요. 장충. 말 그대로 충성을 장려하는 사당이 있던 곳이에요. 원래 장충단은요.
어떤 사당이냐면 그 명성황후 시해 당시 있지 않습니까? 명성황후 시해 당시에 그 죽었던 수많은 병사들과 신하들이 있었겠죠. 충신들이요. 그 사람들을 기리기 위한 사당을 만든 것이에요. 우리로 치면 동작동 국립묘지 같은 곳이에요. 원래는요. 원래는 장충단이요. 지금 동국대학교 앞에 있는 족발거리 앞에 있는 그곳이요. 신라호텔 앞에 있는 그곳. 장충단 체육관에 있던 그곳. 그건데 그거를 일제강점기 때 일본인들이 난다 그래요. 이게 우리 일본을 욕하는 그런 사당 데스까? 하면서 공원 만들어버립니다. 벚꽃나무 심고. 그래가지고 장충단 공원이 됐어요. 창경궁을 창경원으로 만든 거와 똑같아요. 그리고 이 장충단 공원에 일제가 뭘 만드냐면 이토 히로부미가 안중근 의사가 쏜 총에 맞고 죽지 않습니까? 2등 박문이죠. 이거 가지고 2등 박문 있으면 1등 박문도 있다는 무슨 이상한 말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 2등 박문을 기리기 위한 사찰을 바로 이 장충단에 일본이 지어요. 2등 박문이잖아요. 그래서 박문사라는 절을 지금 장충단 공원, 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신라호텔 자리에 져요. 일본이요. 그리고 이 박문사라는 절에 경복궁에서 뜯어온 선원전 그거 있지 않습니까? 그걸 갖고 와가지고 거기다가 창고로 만들어버립니다. 이걸요. 아이고. 하여간 영조는 창덕궁에 있는 신원전에 가가지고 보고를 해요. 이제 아들 죽이러 갑니다. 사도세자가 머물던 처소에. 그런 다음에 세자의 거처를 병사들로 몇 겹씩 둘러쌉니다. 포위하라! 네! 칼을 뽑으라! 네! 칼을 지금 이 건물 안쪽으로 향하게 하라! 예! 그 누구라도 튀어나오면 다 베어버려라! 네! 도가니든 쥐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소리를 칩니다. 세상의 목소리를 들었는가? 세자는 빨리 나오도록 하여라! 세자 어딨나? 일단 사도세자는요, 설마 지금 아버지가 자기를 혼내러 왔다라고 생각을 했지 자기를 죽이려까지 할 것이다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그래서 달려와가지고 바짝 엎드립니다. 전하, 어떤 일이십니까, 전하? 엎드리고 세자는 내 어명을 받으라. 전하, 무슨 일이십니까? 그러면서 뭘 하냐면 땡그랑 영화 사도에서 잘 묘사가 됐죠. 칼을 던져요. 자결하라. 너 스스로 죽어라. 에요.
여기 화들짝 놀란 사도세자가 뭐지? 전하, 제가 죄를 많이 지었지만 죽어야까지 합니까? 죽을 죄는 과연 무엇입니까, 전하? 실제로 이 다음에 뭐라고 얘기냐면 앞으로 공부 열심히 할 테니까 한 번만 살려주시면 안 됩니까, 전하? 그러니까 아직까지 자기 아버지가 그냥 칼 던지고 협박을 하는 거로 알고 있었어요, 지금. 전하, 살려주십시오. 뭐하냐, 세자는 지금 내 어명을 거부하는 거냐? 차결하라. 죽어라. 전하, 살려주십시오. 앞으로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전하. 네 이놈, 스스로 목숨을 끊으라니깐. 전하. 딱 봐도 지금 아버지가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이 진심같이 보여요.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소자 스스로 목숨을 끊겠습니다. 여봐라, 끈을 가져와라. 해서 사도세자가 자기 목에 끈을 돌린 다음에 당겨요. 그런데 이거는 뭐 민감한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는 게 이게 보통 결심 가지고는 안 돼요. 그래가지고 지금 목에 천을 감아서 돌리지만 손에 힘은 안 들어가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목을 스스로 매지만 안 죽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옆에 있는 그 환관과 궁녀들이 달려옵니다. 세자저하, 세자저하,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거 놓으십시오, 놓으십시오. 해가지고 목매서 자결하는 건 실패. 이때 세자의 스승이 달려와요. 개인 과외 교사 선생님이 달려와서 전하! 세자 저하를 살려주십시오, 전하! 전하, 제발 세자 저하를 살려주십시오! 그랬더니 영조가 뭘 했냐면, 여보라, 지금 내가 뭔가를 발표할 테니까 받아 적어라! 네, 전하. 갑자기 폐세자 교서를 발표를 해버려요, 그 자리에서요. 뭐냐? 앞으로, 야, 지금 내 앞에서 저 펑펑 우는 애, 쟤는 세자가 아니야. 폐서인. 그러니까 세자를 폐하고 서인, 일반 평민으로 강등시켜버린 거예요. 그 현장에서. 즉, 그 말은 뭐냐면, 세자의 스승, 이제 저 펑펑 울고 있는 쟤는 더 이상 세자가 아니야, 공식적으로. 그러니까 너는 세자의 스승도 아니야. 너는 의미가 없어. 울고 불고 해도 소용이 없단 말이야. 그리고 그 현장에는 임금이 있기 때문에 임금이 있는 곳에는 항상 사관들이 따라다니면서 역사 기록을 남기거든요. 사관들도 다 나가라! 해요.
아, 저기 전하, 저희들은 역사 기록을 남겨야 되는데요. 저 앞에 지금 울고 있는 쟤는 더 이상 세자가 아니다. 세자가 아니기 때문에 너희들도 기록할 필요가 없다. 야, 이거 진짜 아버지가 이래도 됩니까 진짜. 그리고 참 사도세자는 앞에 밑에 땅바닥에서 울고불고 하고 있으니까 지금 창경궁에서요 지금요. 울고불고 하니까 이 말까지 해요. 영조가. 울지 마라! 네 엄마도 널 죽이라고 했다! 해요. 영빈 이씨요. 이 말을 듣고 있던 옆에서 듣고 있던 도승지가 발끈합니다. 도승지는 그거죠. 대통령 비서실장이요. 전하! 어찌 아녀자의 말만 듣고 이렇게 국본을 죽이려고 하십니까, 전하? 국본, 나라의 근본. 일반적으로 세자를 부를 때 국본이라고 불렀거든요. 오호, 야. 이거 아무리 도승지라고 하더라도 대통령 비서실장이라고 하더라도 이거 어찌 아녀자의 말만 믿고 세자를 죽이려 하십니까, 전하. 으아. 영조 격분합니다. 도승지, 네가 미쳤냐? 아녀자? 지금 내 후궁을 네가 아녀자라고 했어? 너 죽을래? 여보라! 도승지 끌고 가라! 한 것도 주변에서 말려요. 전하, 아니 그래도 그렇지 도승지를 지금 한 번만 좀 봐주십시오, 전하. 주변에서 지금 자기 뜻대로 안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영조 입장에서 봤을 때는 빨리 지금 사도세자가 자결을 해야 되는데 안 죽죠. 옆에서 지금 스승 달려와서 말리죠. 대통령 비서실장 달려와가지고 아녀자 운운하면서 지금 뜯어 말리죠. 이때 영조가 한마디 합니다. 여보라! 뒤주 가져와. 뒤주. 말 그대로 그 쌀 담는 그 상자 뒤주거든요. 그거 가져오라고 해요. 뒤주. 말 그대로 쌀 담는 나무 상자죠. 많은 뭐 영화 사도에서도 그렇고 뒤주가 큰 것 같이 보이죠? 안 커요. 그렇게 많은 쌀을 담을 만한 상자가 필요도 없을 뿐더러, 그러니까 그렇게 안 큽니다. 실제로 사도세자가 들어갔던 그 뒤주 사이즈 어디서 우리가 정확하게 볼 수가 있냐면 수원 화성에 가시면요, 화성 행궁이 있어요. 그 정조가 지금 아버지 사도세자를 기리기 위해 가지고, 그다음 또 어머니 혜경궁 홍씨를 위해 가지고 만든 효도의 끝판왕, 이 수원 화성 행궁이거든요. 행궁은 아시다시피 정궁은 왕이 살고 있는 넘버원 팰리스고, 행궁은 왕의 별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청와대가 있을 때 충청도에 청남대가 있던 것과 똑같이요.
거기 가시면요, 수원 화성 행궁 안에 들어가면은 당시 이 사도세자가 들어가서 돌아가신 뒤주가 그대로 복원이 돼 있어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는 체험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작아요. 저는 폐쇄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저는 많이 무서웠지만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들어가가지고 제가 키가 187인데 큰 걸 감안하더라도 아무리 몸을 구겨 넣어도요, 일단 목부터 안 들어가요. 작아. 근데 늘 강조하지만 사도세자는 덩치가 굉장히 컸습니다. 영화 사도에서 유아인 씨가 아니라 거의 마동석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동석 씨가 그 조그만 뒤주에 들어가가지고 뚜껑이 닫힘을 당하고 못질을 당했다? 이건 들어가는 순간 미치는 거예요, 이거는요. 그래가지고 혹시 여러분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수원에 가시면 수원에 무슨 양념치킨만 드시지 마시고 화성 행궁 안에 들어가면은 당시 사도세자가 갇혀 돌아가신 뒤주가 그대로 있고 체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참 저도 마음에 안 드는 게 뭐냐면 그 수원 화성 행궁에서 돌아가신 게 아니라 사도세자가 저기 지금 그 서울대학교 병원 앞에 있는 창경궁에서 돌아가셨거든요. 그럼 거기다 갖다 놓고 복원을 해야지 왜 수원 화성에다가 거기다 복원을 해놨냐. 하필이면 그 화성이 못던 곳이에요, 거기요. 정조가 억울하게 돌아가신 자기 아버지 원한을 풀어드리기 위해 가지고 또 억울하게 돌아가신 그 사도세자의 부인, 자기 엄마인 혜경궁 홍씨의 원한을 풀어드리기 위해 가지고 만든 곳이 수원 화성 행궁이잖아요. 거기다가 자기 아버지가 비참하게 돌아가셨던 그 살인 도구를 갖다 놨다. 왜 그랬었어요, 그거요. 그러니까 제가 저 문화재청 관계자라면 거기 있는 그 뒤주 원래 위치인 창경궁에 저는 전시를 할 거예요. 하려면 다시 돌아가서. 지금부터는 정사 기록에 없어요. 사도세자가 어떻게 뒤주에 들어가서 돌아가셨는지. 혜경궁 홍씨의 한중록 기록에 우리가 의지를 해야 되는데 그 기록에 따르면은 아버지가 너희 놈! 뒤주에 들어가! 라는 말을 했을 때 아무런 반항 없이 조용히 제 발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혜경궁 홍씨는 그때 그 창경궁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현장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바깥에 있었어요. 멀리서 자기 남편 울음소리가 들리고 딱 보니까 쌀 뒤주가 지금 저쪽으로 들어가고 보자마자 파악을 한 거예요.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달려가요. 버선발로 달려가가지고 문 열어라! 문 열어라! 문 열란 말이다! 당연히 경비는 안 열어주죠. 밖에서 지금 울부짖고 있고 혜경궁 홍씨는 안에서 들리는 소리는 자기 남편이 사도세자의 울음소리밖에 안 들리고 그러다 보니까 혜경궁 홍씨가 자기 손으로 쓴 기록에 따르면 뭐라고 했냐면 안쪽에서 자기 남편 보고 들으라고. 그러니까 뒤주에 들어간 것까지 지금 밖에서 다 들은 거예요, 지금. 그리 덩치 좋고 힘 좋으신 분이 어찌 그리 반항도 안 하시고 고분고분 들어가셨습니까? 라고 소리를 치며 울부짖었다고 합니다. 너무 좁아요. 이때가 7월 한여름이었거든요. 그 푹푹 찌는 그 폭염 속에 저 썬킴도 들어가도 어깨 이상이 안 들어가는 그 좁은 뒤주 안에 뚜껑이 닫히고 못질이 되고 당연히 먹을 것도 없고 그 안엔 더더웠겠죠. 먹을 것도 물 한 방울도 없고 얼마나 목이 탔겠습니까? 비가 한번 왔다고요. 그러니까 8일 만에 돌아가시거든요. 비가 한번 오니까 위에서 이제 물방울이 똑똑똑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거를 혀로 <laughs> 다 핥아 먹었다고 하죠. 그걸 보고 영조는 또 뭘 했냐면, 여보라! 아, 영조는 그 뒤주 앞에 있는 건물 안에서 정사 다 보고 집무 보고 하루 세끼 수라 다 먹었어요. 꼬박꼬박 꼭꼭 씹어가지고. 바로 2, 3m 앞에서 자기 친아들, 유일한 아들이 쪄 죽임을 당하고 있는데 자기는 꼭꼭 밥 다 먹고 일 봤어. 비가 오잖아요. 빗물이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안에서는 할딱할딱 지금 핥아 먹는 소리가 들리고 뭐라고 했냐면, 여보라! 내 전하, 때 가져와라. 때요? 목욕탕 때가 아니라 우리 저 산소에 때 입힌다고 하잖아요. 잔디, 잔디, 잔디. 흙을 깔고 그 위에 풀을 덮어라 라고 했어요. 왜? 비가 와도 뒤주 안에 물 안 들어가게. 아이고 참. 그리고 누굴 그 옆에 경비를 보게 시켰냐면요. 구선복이라고 포도대장이 있어요. 그 포도대장 보고 경비 책임을 시킨 거예요. 여봐라 구선복, 내 전하. 네가 뒤주 옆에 바짝 붙어가지고 안에서 지금 무슨 일을 벌이는지 네가 다 지금 경비를 보라. 봐라. 내 전하. 한 거예요. 그런데 이 구선복이 말이죠. 이 뒤주 바로 옆에서 술 파티를 여네요. 고기 파티도 열고. 아이고, 이걸 안에 있던 사도세자가 뭐라고 했을까요? 다음 시간에 공개하겠습니다.